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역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요. 미역하면 다들 생일날 끓여 먹는 미역국 먼저 떠올리시죠? 출산 후에 산모들한테 먹이는 음식이기도 하고요. 그만큼 미역이 몸에 좋다는 건 예전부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요, 단순히 좋은 음식 그 이상이라는 거. 특히 뼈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미역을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우리가 미역을 왜 제대로 알고 먹어야 하는지, 특히 50대 이후 여성분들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. 요즘 들어 뼈가 시큰거린다거나 허리를 숙였다가 펼 때 아이구야 소리가 저절로 나오신 적 있으세요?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에 뻐근함 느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병원에 가면 골밀도가 좀 낮아졌다는 이야기, 약 드시긴 하는데 속이 불편하거나 꾸준히 못 드시는 경우도 있잖아요. 저도 그랬거든요. 나이 들면 뼈는 약해지는 거라 어쩔 수 없는 줄 알았는데요. 음식을 제대로 챙기기 시작하니까 정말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. 미역이 왜 좋으냐면요. 칼슘과 마그네슘, 요오드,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데 큰 역할을 해요. 특히 칼슘은 우유보다 흡수율은 낮지만 꾸준히 먹으면 뼈 건강에 분명히 도움을 줍니다. 게다가 미역은 몸속 염증을 낮춰주는 역할도 해요. 염증이 계속 쌓이면 관절도 약해지고 통증도 자주 생기잖아요. 미역 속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. 이게 면역력도 높여주고 혈액순환도 도와줘요. 그러니까 미역은 단순히 생일에만 먹는 음식이 아니라 나이 들수록 평소에 자주 챙겨야 할 건강 식재료라는 거죠. 저희 친정엄마는 작년까지만 해도 허리 통증 때문에 오래 못 서 있으셨어요. 그런데 제가 어느 날부터 미역 무침을 자주 해드리기 시작했거든요. 그것도 그냥 간장, 식초 무침 말고 들기름에 살짝 볶은 미역이요. 입맛도 도니까 잘 드시고 속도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오래 앉아있다 일어날 때도 훨씬 수월하시대요. 물론 미역 하나만 먹었다고 모든 게 좋아졌다고는 할 수 없지만 분명히 뭔가가 달라졌다는 느낌은 본인도 확실히 느끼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매주 꼭 한 번은 미역 요리를 해드리고 있어요. 미역은요, 말린 걸 물에 불려서 드시거나 요즘은 냉동 미역이나 자른 미역도 편하게 잘 나와 있어서 쉽게 요리하실 수 있어요. 국으로만 드시는 것보다 찬으로 자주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미역 무침, 미역전, 미역 오이초 무침, 들기름 미역 볶음. 생각보다 간단하고 맛도 부드러워서 매일 조금씩 드시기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.
갑상선 기능이 저하되신 분들은 요오드 섭취에 주의하셔야 하니까 혹시 진단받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고 드시는 게 좋고요. 일반적으로는 하루 한두 번 반찬으로 드시는 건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또 미역은 한꺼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자주 조금씩 드시는 게 좋아요. 미역은 정말 고마운 식재료예요. 뼈 건강은 물론이고 혈액순환, 면역력, 심지어 피부에도 도움이 되니까요. 우리는 약을 끊는 게 아니라 좋은 음식으로 약을 줄이는 삶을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오늘 저녁 식사에 미역 반찬 하나 올려보세요. 내 몸이 알아서 반응해 줄 거예요. 미역은 정말 고마운 식재료예요. 뼈 건강은 물론이고 혈액순환, 면역력, 심지어 피부에도 도움이 되니까요. 우리는 약을 끊는 게 아니라 좋은 음식으로 약을 줄이는 삶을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오늘 저녁 식사에 미역 반찬 하나 올려보세요. 내 몸이 알아서 반응해 줄 거예요. 다음 영상에서는요, 우리가 자주 먹는 양파 이야기 준비했어요. 그냥 양념이나 볶음에 넣는 정도로만 생각하셨다면 정말 오해입니다. 양파가 혈압 관리와 소화에 얼마나 효과적인지, 그리고 어떤 식으로 먹어야 가장 좋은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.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